점점 빠져드는 즐거움.
짠. 예.
아, 아이고.
경북 문경에 찾아온 지구별 시골지 유튜버입니다. 긍정의 힘, yes 문경. 역사와 자연이 살아 숨쉬는 문경새재입니다. 문경새재는 어, 조선의 옛길을 대표하는 관도였어요. 그래서 영남에서 한양으로 가는 가장 빠른 길이었고, 또 과거를 보러 가는 선비들이 주로 이용하는 그런 길목이었죠. 세제 탐방로 문경새재에 왔습니다. 문경새재는 자연이 굉장히 아름다워서 걷기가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여기 현 위치 오픈 세트장인데 여기에서 쭉 올라갈 수 있어요. 문경새재에는 반딧불이 많다고 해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칠, 구월에 특히 관찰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찍어 드셔봐. 아, 아이고 서비스가 너무 좋아.
음, 음. 문경중앙시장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토요장이 개장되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많은 로컬 마켓들이 있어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익숙한 마스코트 발견했어요. 문경 점촌점빵 마스코트예요. 제가 생각할 때 여기 마스코트 진짜 잘 만드신 것 같아요. 제가 여기 문경 올 때마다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제 올해 이천이십오 년 점촌 점빵길에서 지금 토요장 행사를 하고 있는데, 여기 개장 기념으로 이만 원이면 라면 다섯 개 한 봉, 삼만 원이면 일만 원 상품권도 증정을 하고 있으니까요. 겸사겸사 오셔서 즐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됩니까? 문경으로 봐서는 오래된 많이 협조해 주셔가지고.
바로 이어서 네, 고맙습니다. 하트 합니다. 당기시는 분은 아시겠죠? 돌아와서 됩니다. 그렇지. 높이고 있습니다. 끝나고 나서 자, 여러분들 식은 많이 점점 빠져드는 즐거움.
그렇죠. 드시고 촬영 한 번 더 갈게요. 하나, 둘. 축하 공연도 마련이 되어 있으니까요. 떡 드시면서 네. 자, 앉으셔서 네. 자, 자, 하겠습니다.
모든 분들이 아마 중앙시장을 중앙시장
하겠습니다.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예전에
지었는 배지가 요렇게 되는 거예요. 요래 나오는 거예요. 요게.
아, 배지가 이렇게 현재 귀농 육 년차 청년 농부사관학교 삼 기 졸업생이신 이현호 농부님께서 경북 문경에서 키우시는
네네. 육 년 차입니다. 네. 네. 참나무에서 나오는 배지, 톱밥 배지, 참나무 배지거든요.
아, 참나무 배지. 어, 네네.
예. 이거를 참나무를 그죠 갈았어.
네.
톱밥 배지를 만들어서 유강이랑 이렇게 섞어가서 이렇게 만든 키트예요.
아, 우와. 키트. 이렇게 키우면은 오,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됩니다. 애들이. 예.
표고버섯을 이렇게, 이렇게 배지에서 이렇게 할 수가 있구나.
네. 네네. 겁니다.
이렇게 나오네요. 와, 되게 너무 신기하다.
네.
이걸 총 여섯 번 이렇게 할 수 있다는.
아, 네네네.
점빵길
여기가 점촌 점빵길입니다.
행사를 마치고 점촌 점빵길에 왔어요. 여기는 문경시 문경중앙시장 점촌 역전 상점가 행복 삼점가로 나누어져 있는데 이걸 전부 다 통틀어서 점촌 점빵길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먹거리들이 많다라고 알고 있어서 한번 가볼게요. 중앙시장 점촌 내거리. 저기 차차 유튜버님 같이 이렇게 갔습니다. 거의 한 일 년 만이에요. 일 년 만. 점촌 점빵길에서 오랜만.
문경의 인연이 큰가 봐.
예, 맞아요.
저번에도 문경.
그러니까 이 좋은 도시에서 좋은 사람을 만나니까 더 기분이 좋습니다. 지금 제일 회 점촌점빵길 빵축제가 이제 이거는 사월 이십오일부터 열리는데, 오! 개막식에 여러분 항잔의 박군님이 오시네요. 문경시 홍보대사가 박군님이었어요. 여러분들 꼭 오세요.
한잔에 한잔에 한잔에
한 잔에 한 잔에. 아니 보니까 여기 곧 빵축제를 하잖아요. 엄청 기대가 되는데요. 지금 엄청 귀엽게 이렇게 빵축제 홍보를 막 짝짝 해놓고 있어요. 여기 키오스크도 있어요. 키오스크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 상점 검색, 검색도 가능하고 거리 소개도 가능하고 즐길거리도 이렇게 키오스크로 확인할 수 있는데 상점 검색 한번 해볼게요. 오, 팥, 팥 라떼를 먹고 가야 하는 가야 문경에 와본 것이다.
솔베이지.
아, 솔베이지 한 끼 식사 대용 딱이야. 팥 라떼를 먹고 가야 문경에 와보는 것이다. 오케이, 문경 왔으니까 먹어보겠습니다. 점점 빠져드는 저 전빵.
뭐이 뭐이.
안녕, 여기 고양이도 있어요. 안녕하세요. 팥을 삶는 집입니다. 그래서 인기가 되게 많은 저거 일, 이인 저거 하나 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문경에 왔기 때문에 문경, 어, 상품, 문경 사랑 상품권을 사용을 해줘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저도 문경 사랑 상품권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또 이 층이 명소예요. 이 층이 전경이 쫙 보이기 때문에 이 층에서 팥 빙수 한번 드셔보세요. 이 층이 되게 예뻐요. 야, 공간 봐요. 굉장히 아득하죠. 솔베이지 클래식함이 있는 여기가 이제 명당입니다. 우리 점촌 전빵 한 번에 다 보이는 야외 테라스거든요. 여기가 이렇게 이 층 테라스가 있는 멋진 카페입니다. 솔베이지는 진짜로 팥을 직접 삶는 집이세요. 그래서 여기에서 팥을 드셔야 진짜 문경에 와본 거라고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게 이게 여기 단팥 빙수예요. 진짜 맛있겠죠. 그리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예술이에요, 예술. 대추, 직접 삶은 팥, 인절미, 진짜 한 가득이야, 한 가득. 전 전빵기.
전반기
예. <laughs> 아, 좋다. 이거다, 이거.
여기 카페 십오 년 됐겠네.
음, 최고다. 아, 컵이 시원하니까 너무 좋네요. 저 안 그래도 좀 더웠거든요, 오늘. 이거 그릇이 안 그래도 전 되게 독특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이거 숟가락에 뒤에 보니까 무형문화재 이십이 호 고태주님의 작품이세요. 여기만의 감성이 분명 있어요. 그릇이 너무 예쁘다.
중국 가야.
음, 아, 그럴 수도 있겠네. 그렇게 해도 되겠네. 이거 봐. 다 팥이. 음.
어? 씹히는 소리가 엄청나네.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드셔보셨던 단팥 빙수 중에서 이렇게 팥이 가득 담긴 건 처음 보실 거예요. 모든 게 다 팥이에요. <laughs> 진짜.
많이 달진 않아요?
많이 안 달아요. 아주 훌륭해요. 아삭아삭 이 식감, 이게 대추가 또 듬뿍 토핑을 올려져 있는데 이 부드러운 팥과 아삭아삭한 대추가 딱 콤비네이션을 이뤄가지고 와, 이 식감이 끝내주네요. 식감도. 여러분 꼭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음, 많이 안 달아. <laughs> 음. 문경은 지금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부터 문경의 모든 버스는 전부 다 무료입니다. 대박이에요. 문경이 완전 새롭게 이 현지 주민분들을 위해서 또 관광객들을 위해서 완전히 오픈한 것 같아요. 어, 어떻게 이렇게 엄청난 <laughs> 정책, 이게 전국 최초라고 제가 지금 확인을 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과감한 결정을 할 수 있었는지 좀 궁금합니다, 개인적으로. 꽃차데이 왔어요. 어, 오늘 일정 마지막입니다. 꽃 식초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꽃 식초를 만드는 작업을 한번 해볼 것 같아요.
향 좋은데요? 향 좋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경상북도 정주 지원 사업으로 해서 여기 정착을 하게 된 청년이었습니다. 그래서 농업, 그 다음에 제조업, 카페, 그 다음에 온라인, 그 다음에 교육원, 그 다음에 꽃 비빔밥과 작년에 계획서 안에 모든 것을 실행을 했습니다.
오,
제비꽃, 비올라, 팬지 이렇게 세 가지는 다 먹을 수 있는 꽃이에요.
이게 그 펜지꽃입니다. 식용으로 길러진 펜지꽃이에요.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세척을 하죠.
맛이 아무 맛도 안 나요. 식용이니까. 음. 거죠.
네, 잘하셨어요. 그리고 식초 더 넣어주시면
공기가 생각보다 많네요, 안에. 와, 꽃식초를 탄 에이드인데 이거 진짜 맛있는데요? 음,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죠? 이렇게 해서 드시면
꽃식초로 샌드위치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다양하게 샐러드 빵으로도 먹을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오늘 빵 먹방 많이 하시네요. <laughs>
진짜 점심부터 계속 빵만 먹었는데, 근데 확실히 꼭시초가 맛, <laughs> 꽃식초가 맛있어가지고 이게 달달한 게 괜찮다 이거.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새콤하죠, 새콤.
응. 새콤해가지고 생각보다 잘 들어가는데요? 맛있어. 여러분도 꼭식초 기회 되시면 한번 담가서 드셔보세요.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서 이렇게 꽃식초가 완성될 수 있어요.
꽃을 식초로도 먹을 수 있답니다.
진짜 맛있어요. 저 오늘 선생님 통해가지고 오늘 만들어 봤는데 진짜 괜찮아요. 한번 여러분도 꽃식초 한번 만들어 보세요. 최고.
최고.
최고.